운을 예측하는 기술. 안녕하세요. 신의손 입찰 컨설팅입니다. 저는 삼 년 전 입찰의 입자도 모르던 시절 단순한 엑셀 계산기 하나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질문이 제 마음에 남았습니다. 낙찰은 정말 운일까? 그렇다면 그 운에도 길과 흐름이 있지 않을까? 그 답을 찾기 위해 밤마다 데이터를 분석하고 패턴을 찾아내고 제 감각을 프로그램에 담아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으로 사정률을 예측해주는 신의손만의 프로그램을 직접 만들었습니다. 처음엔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운이야, 낙찰은 운이지. 하지만 반복되는 낙찰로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그냥 믿습니다. 결과가 나오는데요. 신의손의 에이아이는 반복되는 운의 흐름을 분석하여 정밀한 입찰 예측을 제공합니다. 입찰에도 패턴이 있다. 저는 믿었습니다. 입찰에도 분명히 패턴이 있다고. 데이터를 인공지능으로 분석 후 예측 사정률을 학습한 인공지능이 알려줍니다. 모든 코드를 직접 만들며 이 시스템을 완성했습니다. 기존 입찰 시장은 감에 의존하고 경험치가 수치화되지 않으며 회사마다 기준이 전부 달랐습니다. 운이 좋아야 낙찰된다. 이 말이 업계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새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운도 반복된다면 분석 가능한 것 아닌가? 그 질문에서 출발해 실전 입찰에 적용하고 낙찰 실적을 만들고 있습니다. 신의손의 핵심 철학은 단 하나입니다. 복을 짓는 사업 파트너. 고객사에게 낙찰의 행운을 안겨드리고 어려운 건설시장의 낙찰로서 안정적인 회사의 운영을 돕습니다. 운을 예측하는 기술. 신의손 입찰 컨설팅만의 독보적인 기술. 꼭 경험해보세요. 입찰에서 길을 찾고 싶으시다면 운을 분석하는 기술을 보유한 신의손과 함께 해보세요. 행운이 현실이 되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복을 짓는 사업 파트너 신의손 입찰 컨설팅. 회원가입은 홈페이지를 통해 간편하게 신청하시면 고객 등록 후 연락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